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친구들 안녕! 별빛 팩토리의 별빛 남욱이에요. 오늘은 별빛 남욱이 무엇을 할 거냐면요.
트니트니 친구들, 응가 율동 해볼까요? 자, 응가 응가 다 같이 준비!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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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뿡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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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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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가.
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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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맞아요, 친구들. 오늘 하루 동안 제가 <laughs> 오늘 오늘, 오늘 하루 동안 바로 키즈 크리에이터가 되어볼 거예요. 별빛 남욱이 무엇을? 오늘은 별빛 남욱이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 거예요. 친구들 슬라임 좋아하죠? 저도 슬라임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알지 모르겠지만 제가 슬라임 일 세대 크리에이터거든요. 그럼 친구들 슬라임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이동을 해볼게요. 친구들 다 같이 하나 둘 셋. 안 들리는데요? 친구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늘 별빛 남욱이 준비한 슬라임은요, 얍! 아모스에서 나온 아이슬라임 멀티 세트, 얍! 또 아모스에서 나온 아이슬라임 토핑 세트, 얍! 마지막으로 소 슬라임 맥시 튜브라는 짜잔! 요런 슬라임이에요. 완전 멋있죠, 친구들? 친구들 요새는 슬라임이 요렇게 막 만들 수 있게 나와요. 진짜 근데 세상이 오지게 좋아졌어요. 라떼는 말이야 그냥 저기다가 아이클레이를 물에 녹였다가 거기다가 물풀 넣고 막 그, 그렇게 만들었는데 요새는 아주 어? 진짜 잘, 잘 나와가지고 만들기도 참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친구들 제가 한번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이슬라임 멀티 세트. 와, 뒤에 설명서가 있어요. 커다란 통도 있고요. 우와, 여기 토핑들이 엄청 많아요.
허, 친구들, 이게 다 토핑이에요. 허, 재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어쩌란 거요? 뭔데? 아, 친구들 이해했어요. <laughs> 일단 여기 있는 요 세 개는 어, 완성된 슬라임이고요. 투명 슬라임. 그리고 친구들이 슬라임을 만들고 싶으면 여기 베이스가 있어요. 파란색 베이스 그리고 분홍색 베이스. 요거를 통에 붓고 액티를 부어가면서 어, 농도를 맞춰서 슬라임을 만들면 된대요. 그러면 숟가락을 가져올게요. 숟가락을 가져오라네요. 귀찮게. 저게 얼마짜린데 그냥 하나 안에 넣어다 주면 되지 무슨 숟가락을 또 준비를 하라고. 네, 친구들! 그러면 제가 바로 만들어 볼게요. 어, 별빛 남욱은 어, 요 분홍색, 분홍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입구가 너무 좁네요. 조그마해서 이거는 친구들이 하려면 아귀 힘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부모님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아이씨, 더럽게 안 나오네. 아이씨. 이거 다 빼려고 하다가는 화병 걸려 뒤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넣으세요. 그냥 친구들은. 와, 씨. 이걸 애들이 어떻게 해. 와, 아구 힘이 너, 너무 많이 드는데? 어, 그래도 벽에서 점점 떨어져 가고 있어요. 팔도 떨어질 것 같고요. 이제 바닥에 놓고 좀 만져볼까요? 아, 너무 달라붙잖아. 이거 얼마를 부어야 되는 거야? 어, 됐다. 이제 잘 안 붙어요. 아. 우와! 친구들, 제가 바풍 고수거든요. 친구들, 제가 바풍 한번 더 해볼게요.
친구들, 이거 보여요? 아, 친구들! 아이슬라임 토핑 세트 있잖아요. 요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에 보니까 그냥 이거 만들어진 슬라임이랑 토핑이 방금 앞에 있던 거랑 똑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왜 샀지? 할 필요가 없는 건데. So 슬라임 맥시튜브, 이거는 외국 건가 봐요. 중국이네요. 뭐야? 짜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거 한번 까볼게요. 무슨 설명서랑 가루랑 이게 뭐죠? After mixing the slime. 슬라임을 섞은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가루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 일단 요거를 두 개를 섞어야 되는 건가 봐요. 가루를 통에 넣고 섞어볼까요, 친구들? 별빛 남욱은 귀찮은 건 딱 질색인데 이거는 너무 귀찮아 보여요. 여기 보면은 이게 선이 나 있거든요. 그 컵라면 라인처럼 줄이 나 있는데 여기까지 물을 넣어야 되나 봐요. 아휴, 귀찮아 죽겠네 진짜. 뭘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키는 거야. 그래요 친구들, 제가 지금 물을 넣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섞고 나서 오 분을 기다리라는 것 같아요. 물을 넣어야 되니까 별빛 남욱이 나머지는 저기 주방에 가서 만들어 올게요.
자, 친구들, 지금 이렇게 다 만들어 왔는데요. 어, 우선 아까 먼저 만들어 놨던 거 한번 볼까요? 우와! 우와, 이렇게 슬라임이 됐어요. 어, 냄새가, 어, 냄새가 왜 이따위야? 어, 토할 것 같아. 친구들, 냄새가 걸레, 걸레 냄새가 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